일단 여러분 게임하기 전에 캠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딱 말씀드릴게요. 저 되게 중국집 배달 잘할 것 같이 생겼어. 진짜 농담이 아니라 중국집 배달 개 잘할 것 같이 생겼어. 진짜 5분에 한 집씩. 자, 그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노란 색깔 머리 되게 오랜만이야. 어차피 머리 다른 색으로 염색할 거예요. 제가 그 트위치 때부터 얘기했던 건데 무슨 색으로 할지 되게 고민이야. 그래서 오늘 가가지고 색 잘 빠졌다고? 그래요? 두 번 뺐어요, 두 번. 그래서 깔끔하게 머리도 잘라주셨어. 두피 안 아팠냐고요? 아팠죠. 탈색할 때 느낌이 뭐냐면 타투할 때도 이렇게 아프거든요. 그 느낌이야. 하고 나서는 괜찮은데 할 때가 너무 아픈 딱 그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중간에 포기할 수도 없어. 타투듯 탈색이듯. 머리 색깔 일단 첫 번째 후보 애쉬 블루, 아니면은 애쉬 그레이, 그다음에 뭐 바이올렛? 바이올렛 염색, 보라 색깔 많이 했었으니까. 애쉬 그레이는 이런 느낌입니다. 보고 결정해주시면 돼요. 보라색은 이런 느낌입니다. 안산저격수. 와, 님들 이게 저임. 일단 게임이나 돌립시다. 아이 쪼낙 몇 등이야? 아, 그럼 나랑 하지 말자. 난 올려줄 자신이 없어. 아, 얘 3등이구나. 상대팀으로 만날 시 내 방송 와서 별풍선 쏴라. 그럼 마우스에 힘 좀 빼볼게. 어? 잡힌 것 같은데? 잠깐만. 다 잡힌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맞자, 너도. 뭘 지금, 어? 누구한테 지금 맞자 이러고 있네. 야, 개구리도 있다. 일단 맞자.
이 판은 이겨야 돼. 이 판은 무조건 이겨야 된다잉. 진짜.
화이팅! 가보자.
가자 가자.
이겨보자고. 딜하는 중. 힐을 주긴 해야 돼. 힐 주긴 해야 돼. 한조 잡았어.
한 줄로 딴 거 가능?
디바 일단 반픽이네. 메이지 줄게. 나이스. 우리 루시우 잡았다.
빼야 될 듯?
메이 필이야. 디바도 필이야.
안 되나?
키리코 필이야.
네.
우리 2층 플레이 할까? 2층 플레이.
오른쪽 키리코 오른쪽.
키리코 빠지고.
2층에서 하자, 2층에서 하자.
야, 이 대박, 이 대박, 이 대박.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디바 디바 디바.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디바 디바.
루시우도 필. 루시우 잡았고.
안 죽어, 안 죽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잡아줄 만한 게 너무 없다.
디바 필.
이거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캐서디, 캐서디. 캐서디.
아, 우리 거점 소스한다 이거.
잡을만한데? 잡았어, 잡았어.
아, 아이고.
키리코 보는 중. 키리코 반피.
근데 궁 뺀 거 없다. 얘네 이번에 메이 안 들고
키리코 딱 필. 키리코 딱 필. 키리코 아직도 필.
키리코 돈다. 키리코 하나, 키리코 하나.
키리코 앞에 필.
키리코 하나밖에 안 돌아 얘네. 궁 없어.
아이고.
빡세게 쳐봐 이거.
디바 치는 중.
갈리는 거 조심.
뒤에 캐서디 궁 썼다잉.
잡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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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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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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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아이고.
앞에 밀어볼까?
나가자.
메이 반픽이네.
디바 매원 매원 메이 노스킬 메이 노스킬 이거.
키리코 친다. 메이, 메이처, 메이처.
최선이 딴 거 안 돼, 딴 거?
메이 잡았고.
야, 쓸게요, 이거.
도전 보는 중.
살짝 뺐다가 볼래? 우리 상대 비트인데? 우리 키리코 죽을 수도 있어.
키리코 노순보.
원숭이 살아야 돼요, 그거.
어제 글로 간다.
살면 내 오버클럭으로 다시 갈 수 있다잉.
아 디바 가봐봐 이거 디바.
One shot 빼고 나 힐 줘야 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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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날좀 날좀. 가자 가자 우리 키리코 가자 이거.
디바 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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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살려줘.
우리 키리코 왜 안 써?
아, 나 언다. 나 얼었어, 나 얼었어. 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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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상대치 가봐 상대치 가봐. 내가 거점 터치해줄게.
우리 일로 일로 나가면 되긴 해.
아 거점 그 키리코 쓸 거 준비해.
뒤로 온다, 뒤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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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키리코궁 가자 가자 가자. 키리코궁 가자. 그 부숴버려 부숴버려 부숴버려.
아 날 좀 날 좀.
야, 이거 화물 끌어봐, 화물 끌어봐.
아 그냥 역진해 역진해 잡자 이거. 역진해 잡자.
화물 끌어, 화물 끌어. 어? 루시우님?
아이고 역진해 잡자.
오는 거 소전 잡자잉? 소전 no jump다잉? 필 필 필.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아 아 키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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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코.
키리코 봐줘. 내일 앞에 막는 중. 루시우 여기.
아 루시안 루시반.
한대.
아 이번에 그냥 앞에서 빨리 한번 한타 하고 궁 빼자.
나 앞에서 하자, 앞에서 하자. 나 오버클럭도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야, 비트 뺐다, 비트 뺐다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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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트 메이궁 뺐다잉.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이거. 우리 키리코 가자 가자 가자.
나 힐 줘야 돼, 나 힐 줘야 돼.
키리코 가자 이거.
뒤 힐 한 번만 주고 가. 가자 가자. 우리 키리코궁으로 가도 돼.
필인데 필인데 어야 잠깐만. 날좀 날좀 날좀.
야, 메이 루시우 나한테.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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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혼잔데?
피갈려.
메이 시프트 빠졌어. 소전 뭐야?
어야 던진 거야 던진 거야 던진 거야 이거.
소전 필, 소전 필. 어? 필이 아닌 것 같은데?
얘네 다 필이야.
아.
나이스.
소전 필, 소전 필.
이어줄게. 야 미친 야.
야, 도와줄게.
원생자 할만함.
나 왜 밀리냐 이거. 아 디바 박았다 디바 박았다. 디바 원 디바 원.
뒤에 소전, 그, 지하에 소전, 지하에 소전, 지하에 소전.
메이 잡았어, 메이 잡았어. 위너브리야, 위너브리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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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바티 여기. 바티 필, 바티 필. 키리코가 죽어버리면. 이러면 나도 죽어. 소전 정면.
가자 가자 가자. 비트 써봐. 그거 써봐. 사이가 써봐 사이가 써봐.
소전 여기, 바티도 저기.
타필 타필 타필.
소전 잡았고, 소전 잡았고. 빌드 깨줄게, 빌드 깨줄게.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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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나이스.
이거 진짜 너무
나이스.
씨발 진짜. 아,
성현아, 쪼낙씨 별풍선을 입금했었어야지.
어렵다 어려워.
어? 별풍선을 입금했었어야지. 입금 안 해서 이렇게 된 거 아니여.
가자 선창아.
어? 난 당신을 올릴 수 있는 실력이 아닌데? 안녕.
너로 정했다 이선창.
아니, 나야?
너다.
나야? 전판 뽀록이 뜬 거 같은데. 어허.
그럼 가볼까?
아이, 그러게 왜 별풍선 안 쐈어?
없어도 될 줄 알았어. 근데 안 되네. 아! 씨발 3등에서 8등이 돼버리네. 아.